무명영무 무명진내지 문우사영문우사진무 고집멸도 무지영무득악인무소득고 보리살타의반야 바라밀타고 신무가 무가애고 무유공포원리 전도몽상구경열반삼세제부르의 반야바라밀타고대가뇨가라 삼맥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타시대신주 시대명주시무 상주시무 등등 주능제일체고 진실불어구설반야바라밀타주 적설주아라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성아제 아무지서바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성아제 무지사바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성아제 무지사바 원하진색
3열 일어나세요. 3열.
무별염아미타불독상수 심심상계우코강염념분리금세상아집념주법계가르공 위성무불간 평등사나무아처강구서방아미타나무서방대교주 무량수여러불나무 아미타불나무 아미타불나무 타불나무 아미타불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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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불나무 아미타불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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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불나무 아미타불나무 아미타불나무 아미타불 타불나무 아미타불나무 아미타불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타불원이차 공덕보급보 일체아등여중생 등생극락국 통견무량수계공성불도.
감사합니다. 우리 수고하신 응천 스님을 위해서 박수 한번 올리겠습니다.